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 시간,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G장조 그룹에서 G장조 자리에서 하는 것을 한번 더 솔의 자리 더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페이지는 32페이지예요. 당나귀 노래인데 이거는 솔의 자리에서 경쾌하게 하라고, 템포는 경쾌하게 하라고 했어요. 당나귀 경쾌하게 좀 뭔가 좀 통하는 게 뭐 있는 것 같죠? 4분의 4박자예요. 그래서 카운트는 1, 2, 3, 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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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시, 라, 솔, 라, 시, 솔, 둘, 셋, 넷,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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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레, 도, 시, 도, 레, 시, 둘, 셋, 레, 솔, 둘, 셋, 레, 솔, 둘, 셋, 레, 라, 레, 라, 레, 솔, 둘, 셋, 넷. 이거 이렇게 있는 건데 <clears throat> 두 번째 줄 뒤에 보면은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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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이렇게 슬러가 이음줄이 이렇게 붙임줄이, 이음줄이 이렇게 두 개, 두 음에 이렇게 있는 거는 우리가 두 음을 앞에 음은 액센트고 뒤에 음은 살짝 둘, 셋, 띠라, 둘, 셋, 띠라, 리라, 리, 란 이렇게 뒤에 앞에를 강조를 하고 뒤에는 친 나머지 힘으로 살짝 이렇게, 그러니까는 diminish를 해주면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해보면은 준비, 둘, 셋, 넷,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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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시, 라, 솔, 라, 시, 솔, 둘, 셋, 넷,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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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레, 도, 시, 도, 레, 시, 둘, 셋, 레, 솔, 둘, 셋, 레, 솔, 둘, 셋, 레, 라, 레, 라, 레, 솔, 둘, 셋, 넷. 이렇게 하면은 당나귀 노래가 끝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옆에 한 번만 더 해보면은 여기가 피아노 있고 포르테가 있죠. 이것도 지켜서 하고, 그 다음에 한 프레이즈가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프레이즈가 있는 것 중에 제일 높은 지점을 향해서 점점 컸다가 또 그 지점이 끝나면은 점점 작아지고, 이렇게 하면은 노래 만들기가 훨씬 더 쉽죠. 자, 그것까지 한번 해서 해볼까요? 4분의 4박자고 준비, 둘, 셋, 넷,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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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시. 여기서 제일 큰 거 라, 솔, 라, 시, 솔, 둘, 셋, 넷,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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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레, 도, 시, 도, 레, 시, 둘, 셋, 레, 솔, 둘, 셋, 레, 솔, 둘, 셋, 레, 라, 레, 라, 레, 솔, 둘, 셋, 넷. 이렇게 하면은 이 당나귀를 좀 더 예쁘게 연주할 수가 있죠. 그 옆에 보면은 올림표 샵이라는 말이 나와요. 샵은 우리가 뭐 많이 뭐 어디 악보에서도 많이 봤는데 사람들이 샵 하면은 무조건 검은 건반이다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피아노 배운 사람이든 안 배운 사람이든 샵은 검은 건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리를 잘 알면은 굉장히 쉽고 또 피아노 치는 사람이 이 검은 건반을 잘 다스리지 못해서 피아노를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자, 피아노 건반은 다 반음으로 되어 있다 그랬어요. 다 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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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음. 바로 옆에 있는 거는 무조건 다 반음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반음 올림표라고 되어 있잖아요. 샵은 올림표라고 했는데 만약에 도에서 저 샵이 그려져 있으면은 반음만 올라가면 돼요. 반음만 오른쪽으로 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가는데 바로 검은 건반이죠. 레 샵은 여기고, 그럼 우리가 미의 샵이요. 미의 샵이 가장, 미의 샵은 다 뭐 파샵을 뭐 이렇게 하는데 미의 샵은 바로 반음이라 그랬으니까는 미의 바로 반음은 파지요. 그쵸? 파의 반음은 바로 위에 검은 건반, 솔의 반음도 위에 바로 옆에 검은 건반, 라의 반음도 올라가는 것도 바로 옆에 검은 건반. 자, 우리가 시가 또 왔을 때 여기서 검은 건반이라고 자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는 여기 검은 건반이 없지 그러면서 자꾸만 뭐 여기 도샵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건반은 다 반음 사이라는 것을 머릿속에 잘 넣고 하면은 바로 옆이 도가 시의 반음 올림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도의 반음은 샵, 레, 샵, 미, 파, 파샵, 파, 파, 파샵, 솔, 솔샵, 라, 라샵, 시, 도, 도, 레, 샵, 도, 샵, 레, 샵, 미, 파샵, 파죠? 이렇게 해갖고 다 오, 오, 이렇게 다 반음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넣으면은 이 샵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은 돈만으로 되나요가 나와 있어요. 아, 그리고 그 옆에 또 이렇게 음표가 이렇게 나온 게 있죠. 그거는 뭐냐면은 한 마디 안에 앞에 도가 샵이 있는데 그 다음 도에도 같이 샵을 해주라는 뜻이에요. 근데 마디가 지나가면은 그 임시표는 거기 해당 사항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레, 도샵, 레, 도샵, 시, 라샵 라샵 시 이렇게 돼요. 라샵 왜 앞에가 샵이 있으니까 뒤에도 그냥 샵을 해주고, 도는 앞에서 도 샵을 했으니까는 뒤에 도도 샵을 해주는데, 마디가 건너뛰어서 마디가 지나서 있는 도는 원래 자리. 그렇게 샵 임시표는 그렇게, 지금은 임시표라고 얘기하지만은 높은 음자리와 박자표 사이에 또 이렇게 샵이 그려져 있는 거 봤을 거예요. 샵 하나, 두 개 이런 거를 우리는 조표라고 얘기를, 그게 조를 어느 조라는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조표라고 얘기를 하고, 중간에 이렇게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중간에 샵이 나오는 거는 그냥 임시표라고 얘기를 해요. 임시로 그냥 거기에 이렇게 쓰여져 있다. 그래서 자, 돈만으로 되나요는 행진곡 빠르기로 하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레, 레, 도샵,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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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시, 시, 라샵, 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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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솔, 시, 라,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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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솔, 라, 도, 시, 라, 레, 시, 솔, 둘, 레, 레, 도샵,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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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시, 시, 라샵, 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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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솔, 시, 라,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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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라, 도, 시, 라, 솔, 시, 솔 이렇게 해요. 자, 이걸로 연주를 해보면은 레를 애끼 손가락을 5번 손으로 놓고 왼손은 솔, 레를 준비하고 그냥 이 상태에서 하면은 뭐 이렇게 많이 가지, 아직은 기초라서 많이 안 가요. 이렇게 놓고 눈은 악보를 보고요. 눈은 악보를 보고 준비, 예비박 준비, 둘, 셋, 넷. 레, 레, 도샵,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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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시, 시, 라샵, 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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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솔, 시, 라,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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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라, 도, 시, 라, 레, 시, 솔, 둘, 레, 레, 도샵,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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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시, 시, 라샵, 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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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솔, 시, 라, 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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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라, 도, 시, 라, 솔, 시, 솔 이렇게 해요. 자, 돈만으로 되나요? 안 되는 건 많아요. 성공 살 수 없고요. 행복 살 수 없어요. 확실한 건 한 가지, 가난하진 않아요. 편리하게 돈이 나쁜 것은 아니요. 이렇게요. 되겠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넘겨보면은 34페이지에 뭐가 나오냐면은 G와 D7에 관해서 나와요. G는 솔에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장삼도 올라가고 단삼도 올라간 거, 이거를 우리가 G 코드라고 얘기를 해죠. G, 솔, 시, 레. D는 D에서부터 1, 3, 5, 7, 일곱 번째까지 음이 올라가는데 이 도를 밑으로 내려주고 라를 밑으로 내려주고 파샵을 밑으로 내려줘서 그 다음에 오민 라를 생략을 하고, 그래서 디, 리, 리 반주할 때 하나, 둘, 셋, 넷, D7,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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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코드 할 때 꼭 이렇게 약간 우리가 손가락이 그 길이가 다 다르잖아요. 다르고 힘도 다른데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코드를 삼화음을 눌러줘도 이게 훨씬 소리가 좋고 이 손의 그 신체 구조학상 이게 훨씬 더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여기 뭐 어깨 붙이고 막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어깨는 이렇게 널널이 좀 열어놓고 겨드랑이 열어놓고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옆에 보면은 4분의 3박자 뻐꾸기 하나 둘 셋 레 시 레. 아, 여긴 레 둘 시 레 둘 시 라 솔 라 솔. 한 번 더 도돌이 레 둘 시 레 둘 시 라 솔 라 솔 둘 셋 라 라 시 도 라 시 시 도 레 시 레 시 레 시 라 솔 라 솔. 리타르단도는 없지만은 끝에 이렇게 약간 느려주면은 훨씬 더 노래가 끝나는 기분을 느낄 수 있겠죠. 자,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을 한번 더 찍으려고 해요. 안녕. 자, 다음 시간에 연습을 시켜드린다 그랬잖아요. 저 어떻게 연습을 하는 거냐면은 시, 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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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시, 도, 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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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시, 라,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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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시, 도, 도, 레, 라, 시, 도, 시, 라, 솔. 그 다음에 뒤에 넘겨보면은 아, 댐퍼 페달이지. 준비, 둘, 셋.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뻐꾸기. 이거는 4분의 3박자 쿵. 레, 시, 하나, 둘, 셋. 레, 시, 레, 시, 라, 솔, 라, 솔. 레, 시, 레, 시, 라, 솔, 라, 솔. 라, 라, 시, 도, 라, 시, 시, 도, 레, 시, 레, 시, 레, 시, 라, 솔, 라, 솔. 이렇게 배운 거였구나. 연습해보니까는 되고, 돈만으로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빰빠바바 빰빰빰 디리라라리라라 따라리라리리리 디라리리라라라 디라리라리리리 디리리리리라라 따라리리리리리 딘따리리라라라. 이거였구나. 당나귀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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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시, 시, 라, 솔, 라, 시, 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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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레, 도, 시, 도, 레, 시, 레, 솔, 레, 솔, 레, 라, 레, 라, 레, 솔. 이렇게. 그 다음에 좋은 친구. 하나, 둘, 셋. 레, 시, 라, 솔, 레, 도, 시, 라, 레, 도, 시, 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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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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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라라리 띠라리 따라리리 띠라라라 띠리리라라리라라. 이거 원래 한 옥타브 내려가는 건데 그랬구나. 준비. 그 다음에 누군가를 사랑해요. 하나, 둘, 셋, 넷. 솔, 시, 레, 레, 라, 시, 도, 딘, 따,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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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리라리리 들렸구나 빰빰. 내려와서 해볼까? 빠바리리라리리 따라리리리리리 따라리리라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아, 소리 음정은 자기 자신 1 옆에 2도 3도 4도 5도 따라리라 리라라라리리리 띠라라라리리리리리리리 띠리라란. 아, 이거 기억나고. 자, 그 다음에 성자들 도레 띠리리리 띠리리리 따라라리리라리 띠리 아이고 레바바바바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따리라리라라라라 띠라라리리라 도미리 띠리라라리리 띠리 띵따리리리리 따리리리리. 아, 기억나네 이러면서 오, 사랑을 어떻게 나눈다 그랬더라. 하나 둘 셋. 띠리리 띠리리라리 띠 멜로디는 위리 크게 해주 환주는 여리게. 아, 이렇게 한 프레이즈를 하고 로켓 하나 둘 셋. 빰빰빰 디리리라리라란 디리리라리리리리리. 아, 이렇게 다 기억이 나지요. 아, 그 다음에 인어공주는 4분의 4박자 1 2 1 2 3 4 디리라리리리리 작게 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라란 딴딴딴 이렇게요. 로렐라이 언덕의 전설을 알고 계시죠? 아, 사람은 되게 웃긴 것 같아요. 인어공주는 로렐라이 사람이 그리워서 자기가 주특기 갖고 노래를 열심히 불렀는데 그 뱃사공들이 그 노래를 쫓아오면서 물 흐름을 감지를 못하고 거기에 다 빠져 죽잖아요. 그러면서 이 인어공주를 탓하죠. 모든 사람들이. <laughs> 네가 노래 불러서 뭐 여러 사람이 죽었다. 근데 너무 저는 그때 너무 그 전설 들으면서 너무 웃었댔어요. 아유 뭐야, 지들이 잘못해놓고 남 탓을 해 이러면서. 자, 그 다음에 라르고 <clears throat> 신세계 교향곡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리리리리리라 리리리리리 둘 셋 넷 붙임줄이라라 라리리라란. 그쵸? 즐겁게 노죠. 1, 2, 3, 4. 따라리라리리리리리리리리 왼손 붙임줄이죠. 디라리라란. 그쵸? 이렇게 붙임줄도 배웠고, 자, 행복의 노래 1, 2, 3, 4. 자, 멜로디가 왼손 하나 둘 셋 넷 빰딴 디라리 밧줄은 여리게 빰빰빰 띵따리리리라리리 따라리리리리리 이렇게요. 그다음 아침 인사 1, 2, 3, 4. 일어나서 세수해요. 아침을 먹어요. 온 세상이 밝았어요. 아침을 먹어요. 아, 제가 옛날에 성가대에서 우리 지휘자 선생님이 큰맘 먹고 저 솔로를 시켜줬댔어요. 근데 가사를 지금처럼 막 거꾸로 부르고 1절 가사를 2절 가사를 부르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 지휘자 선생님이 저 솔로 한 번도 안 시켜줬댔어요. 뭐 지은 죄가 있으니 신나게 시켜줬는데 그 모양을 만들고 다 망쳤지 뭐예요. 그냥 끝나고 나서 다들 빵 터지고, 아, 지금 생각해도 되게 부끄럽네. <laughs> 자, 근데 똑같이 그렇게 지금, 아, 자, Jingle Bell 1, 2, 3, 4. 빰빰빰 리리리 리리리라리 리리리리라리리리 종소리 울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이렇게요. 뭐 앞에도 이렇게 뭐 노래 앞에는 그렇게 이제는 중요한 노래는 잘 이제 종소리부터가 이제는 우리가 노래를 노래다운 노래가 여기서 좀 나오죠. 우리가 지금 배운 것 중에 한 번에 다 했는데 불과 10분 정도밖에 안 걸렸댔어요. 여지껏 배운 거를, 그쵸? 이렇게 연습하면은 앞에 거를 이렇게, 중요한 거는 앞에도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야지 뒤에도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한 복습으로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연습하시는 겁니다 하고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서 사실 이거는 그냥 머리로 이해하고 되는 게 아니라 손으로 몸으로 움직여서 내 것을 만드는 거니까는 한번 이렇게 연습해서 만들어 보고 나중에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이렇게, 나는 가요를 좋아하면 가요도 이렇게 쳐보고 연주해보고 노래 부르면서 내가 좋아하는 가요를 하는 것도 괜찮고 내가 좋아하는 CCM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고 되게 행복할 것 같죠. 그리고 저도 적극적으로 사람들한테 음악은 해야 된다고 이제는 이야기하려고 해요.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아이들을 특히 아이들. <laughs> 자, 아니요. 뭐 모든 사람 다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가장 행복한 일이고 또 누군가가 배우라고 권해줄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어쨌든 하는 것은 되게 행복한 일이죠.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